어, 항상 생각했던 게 있는데 톰과 제리인 것 같습니다.
네. 톰과 제리.
톰과 제리를 보면 어, 서로 어, 티격태격은 하지만 잘 챙겨줄 때도 있단 말이에요.
네. 아하.
그래서 저희는 항상 잘 챙겨주지만 가끔씩 티격태격하는 그런 모습이 좀 그 친구들과 좀 닮았다고 생각해서 네, 저는 네, 톰과 제리 <laughs>
네. 아. 아, 네. 톰과 제리. 떼려야 뗄 수 없는 톰과 제리 같다. 누가 톰이고 제리인지.
그쵸.
톰이 문빈 씨요.
그 사실 어렸을 때 보면 모르지만 커서 보면 그게 이해가 되거든요.
네. 그쵸, 이해되죠?
톰은 제리를 충분히 잡을 수 있지만 잡지 않는 겁니다.
톰.
그게 커서 보면 다르다니까, 시점이.
그러니까요. 제리가 제일 얄밉잖아요.
제리가 제일
맞습니다.
예.
얄밉죠.
하지만 톰은 아, 예, 제리는 산하 씨가 되고 톰은 문빈 씨라는
전 제리가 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점을 말씀해 주시면서 어, 사실 우리 두 분께서 또 모든 걸 다 소화하는 또 만능 유닛이잖아요. 예, 요번에도 굉장히 다양한 수록곡으로 그 만능 재력을, 예, 재능을, 예, 재능을 좀 펼치셨다고 들었는데요.
제리. 네.
어, 서로 각자에게 좀 찰떡이라고 생각하는 수록곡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저는 이제 산하는 저희 수록곡 중에 Distance라는 곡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Distance. 아하.
이제 산하 보컬 특징이 좀 되게 포근하다는 점인데, 그래서 이제 기타 선율이 들어간 어쿠스틱 곡이랑 만났을 때 가장 그 시너지가 잘 드러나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저희 수록곡 중에는 Distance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
Distance. Distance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다.
맞습니다.
반대로 또 문빈 씨께 어울리는 수록곡은 어떤 걸까요?
아, 어, 빈이 형이 평소에 음악 스타일이 팝적인 그런 네, 팝송을 많이 듣거든요.
그쵸. 예.
그래서 어, 저희 수록곡이 있는 부, 부라는 곡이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부. 예.
그리고 빈이 형의 보컬 장점인 그 음색, 음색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는 빈이 형 부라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 음색. 아. 네. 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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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문빈 씨는 부, 그리고 네, Distance 요렇게 서로에게 찰떡인 수록곡을 추천해 주셨는데요.
네, 저도 부를 좋아합니다. 그래서, 네, 제